오늘은 사과 심지를 빼는 도구를 소개할게요. 이게 옛날에 샀는데 한 십 년 넘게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이런 걸 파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게 씨앗을 심지 부분을 이렇게 파낼 때 되게 좋아요. 사과 말랭이를 만들 때 되게 좋아요.
오, 너무 안 나오네.
지금 이거는 어떻게 삑사리가 나가지고 지금 한쪽에서 안 돼가지고 다시 반대쪽에 했는데 역시 부러졌네요.
아, 부스러졌어.
원래 한 방에 자, 제대로 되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으면 심지가 나옵니다. 요건 지렁이를 좀 먹을 거 챙겨주고요.
부스러졌네.
이렇게 구멍이 났으면 이제 앞뒤로 이렇게 잘라주면 요게 제사 음식 할 때 이렇게 썰죠. 앞뒤 짜투리는 먹어주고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으로 잘라서 말려주게 되면 한 일주일 정도 말리게 되면, 일주일도 안 가요. 한 오 일만 말려도 좀 제법 말라요. 그래서 이거 좀 덜 잘라진 부분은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 요게 나옵니다. 지금 동그란 모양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약간 그 이쁘지 않은 원형이 나왔네요.
아!
<laughs> 이쪽에는 이렇게 <laughs> 세 번 잘랐더니, 자, 요거를 얇게 썰어서 그대로 말려주면 됩니다.
<laughs> 이런.
사과가 원래 맛있는데 요걸 말리게 되면 더 달아져요. 그래서 건조기가 있는 분은 건조기에다 말려서 사과 말랭이를 하셔도 되고, 바구니나 일반, 음, 이렇게 채반에 널어서 말리게 되면 한 일주일 정도면, 일주일 안 가고 한 오 일 정도만 말라도 좀 꼬들꼬들하게 달콤한 사과 말랭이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요거 좀 불안해 보이죠? <laughs> 이 대충 자르고 그냥 먹으면 되는데, 사과 말랭이는 음, 맛없는 사과를 샀을 때 이렇게 썰어서 사과차도 하실 수 있고, 채 썰으면 사과차가 되고요. 이렇게 썰어서 말리면 사과 말랭이가 됩니다.
이렇게 되는 삼각형이.
이 사과는 되게 맛있는 사과예요. 지금 몇 개가 굴러다니는 게 안 먹어서 이렇게 잘라서 말랭이를 만듭니다. 자, 이 상태로, 음, 동그랗게 심지는 지렁이를 주고 널어서 말리면 되겠죠. 이 상태로 널어서 말립니다. 맛있게 드세요.